그렇지. 넘어가는 것부터. 그래, 그렇게. 이렇게만 걸 수 있어도 당장 쓸 수 있는 거야. 아셨죠? 그 정도 여유가 있어야 되고, 이제는 공을 내가 들어가게 친다는 거는, 그죠? 내가 걸리게 더 확률이 높다는 거야. 물론 여기 들어가는 게 맞지만, 그죠? 내 생각을, 자꾸 넘겨야 된다. 넘어가야 된다. 위로. 그치. 그렇지. 그냥 그거부터 가는 거예요, 이렇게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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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첫 번째 기본의 본질은 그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받쳐주면 훨씬 좋고, 받쳐주는 건 더 많이 긁기 위해서, 회전을 좀 더 많이 주기 위해서. 어? 기본은, 그죠? 항상 넘어간다. 그렇죠? 그래서 내 중심이 항상 공보다 낮아야 돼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게, 그죠? 그렇게 하면, 근데 그 정도를 못 잡기 때문에 경이 공이 밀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넘어가는 각이 없어지는 거예요. 그지? 그러니까 여기는 내가 하는 거야. 넘어가기도 할 수 있고, 걸리기도 할 수 있고. 어? <laughs> 넘어가게. 그렇지. 그렇지. 또, 오케이. 오케이. 또 급해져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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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그 포물선, 호선을 많이 만드는 사람이 나중에는 탁구 잘 칠 수 있어요. 밀어 넣는 건 지금 당장 불안하니까 들어갈 수 있어요. 근데 한두 개 들어가게 할 거예요? 아니면 시간이 지나서 10개, 8개, 더 확률을 더 높일 거냐는 본인 몫이에요. 오래 걸리긴 하지만 반복적인 연습을 통해서 공의 안정성을 기르는 게 훈련이잖아요. 그렇지. 그렇지. 그리고 이미 잘하고 있고. 그렇지. 그렇지. 한결 편안해진다니까요. 예, 내가 이렇게 하면 힘이 많이 들어가서 밀리니까 힘을 더 주게 되는데 그냥 넘어가게 치면 자연스럽게 힘이 빠져요. 자, 이런 느낌이잖아. 그죠? 들어가게 치는 게 아니라. 그지? 아? 그렇지. 그렇지. 오케이. 오케이. 그렇지. 그렇지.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공이 이제 잘 들어가죠. 정확성이 높아. 그러면 나한테는 이게 베스트인데, 선생님, 이건 공이 너무 약하잖아요. 이거보다 더 세게 치고 싶어요. 그러면 힘을 주면 오버가 되는 거야. 그거는 베스트가 아니에요. 그죠? 잘 들어가는 게 베스트인데, 그럼 어떻게 하면 공이 세져요? 그러면 내가 공이 세지게 하려면 근력 운동을 하면 돼요. 그렇죠. 이해되셨죠? 힘을 주는 건, 탁구는 힘을 빼야 탁구를 잘 칠 수 있는 거잖아. 근데 힘을 준다는 건 그만큼 오버될 확률이 많다. 근데 지금 너무 잘 들어가. 그러면 여기서 더 공을 세게 하고 싶다. 그럼 내가 악력을 기른다던가, 그죠? 다리 힘을 기른다던가 하면 공은 세지는 거야. 선수들은 그걸 병행을 하잖아. 근데 우린 욕심을 내. 공도 안 들어가고, 그죠? 무리만 하고. 뭔 말인지 알겠죠?
이게 나한테 베스트인 거야. 이게, 그렇지. 이 정도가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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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이해되셨어요? 그죠? 그리고 지금 이 정도는 안 약해요. 충분히 제가 볼 때는 저기 나가서 할 수 있으면 경쟁력이 있어. 뭔 얘기인지 알겠죠? 예, 그렇지. 그러니까 그만큼 기다리는 것도 훈련이고 공을 세게 하는 건 내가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근력을 길러주는 거예요. 마무리. 오케이. 오케이. 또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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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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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넘어간다. 그렇지. 그렇지. 오케이. 알겠습니다.